한국교회와 교계 NGO, 연합기관들이 대북 민간 교류와 인도적 지원에 활발하게 참여하여 남북 간에 가로놓인 장벽을 낮추는 데 기여하게 하옵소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겨레가 분단된 뒤 남북은 서로 반목하고 살아왔습니다. 동족 상잔의 6.25 전쟁으로 수많은 희생자도 발생하였나이다. 이산 가족들은 헤어진 가족의 생사도 모르고 그리운 부모, 형제들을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 민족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을 베푸사 남북 간에 가로놓인 분단의 장벽을 낮추어 서로 소통하게 하옵소서. 53년간 적대하던 미국과 쿠바가 관계를 정상화한 것처럼 남북한도 서로 교류하며 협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북 간의 민간 교류와 인도적 지원도 활발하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와 교계 NGO, 연합기관들도 남북 간의 장벽을 낮추는데 기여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로 하여금 아픔을 치유하고 서로 화해하여 한민족 공동체를 이루는 평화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일서 4장 19절에서 21절 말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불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